포항지진특별법 시행에 따른 피해자 인정 및 지원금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 대상은 포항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시민이며 2020년 9월 21일부터 2021년 8월 31일까지 약 1년간 신청 가능합니다. 접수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5부제를 시행하며 본인이 신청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온라인 접수는 포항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고 방문 접수는 주소지, 피해 물건지와 관계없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포함한 34개 접수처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지원금 지급은 선착순이 아니며 접수기간이 1년인 만큼 피해 자료를 충분히 확보한 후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항지진 피해접수 전담 콜센터 270-4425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